자, 여러분 133페이지 피시고요. 오늘은요 2차 방정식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2차 방정식은 중요한 공식 몇 가지 있습니까? 세 가지죠. <laughs> 그렇죠. 계속 이러고 있잖아. 뭘 고민합니까?
해보라고 했어요.
또 왜 울려고 그래? 약간 오늘 보니까 눈망울이 치와와 닮았어요. <laughs> 치와 닮았다니까 눈이 모인다 이렇게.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자, 2차 방정식의 첫 번째 공식이 뭐였습니까? 바로 네, 근의 공식이었다. 근의 공식 불러봅시다, 여러분. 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다. 뭡니까, 여러분? 2차 방정식 기본꼴이죠. 여러분, 이렇게 x의 제곱의 계수가 a고 x의 계수가 b고 상수항이 c일 때 근의 공식은 뭡니까? 마법의 공식 불러보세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뭡니까?
마법의 공식?
B제곱 마이너스 4ac라는 겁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 또 두 번째 공식이 있죠. 뭡니까? 판별식입니다. 여러분 판별식이 뭐예요? 봐봐. 루트 안에 있는 얘 있죠? 얘를 끄집어낸 겁니다. 여러분 얘를 판별식을 영어로 d라고 하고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죠. 보세요. 얘가 0보다 작으면 어때요? 루트 안이 음수죠. 무슨 수입니까? 허수입니다. 허수. 여러분 허수라는 건요. 허수를 근으로 가지니까 뭐라 그래? 허근이 몇 개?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라는 겁니다. 여러분 똑같은 말인데요. 허근이 두 개라는 것은 실근이 몇 개란 말이야? 실근이 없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문제에서 실근이 있다, 허근이 없다 뭐 이런 말 하면 뭡니까? 무조건 판별식 쓰는 겁니다. 또 보죠, 여러분. 이 식이 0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얘는 뭡니까? 얘 0 나오죠. 왜 0 나오면요 어떻습니까? 근이 이거밖에 안 나와요. 여러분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였는데 얘가 사라진다는 거죠. 근이 몇 개입니까? 한 개라는 겁니다.
왜 두 개 다 사라졌는데 한 개?
아, 여러분 왜냐면요 보세요. 얘 0 나오죠. 얘 0 나오면 뭐 나옵니까? 2a분의 그냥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근이. 왜? 오른쪽 0이니까. 아까는 두 개였지. 한 개입니다. 근 한 개 뭐라 하죠? 승영이 근 한 개 뭐라 그래? 따라해봐. 중근. 중근.
중근,
똑같이 따라해. 중근.
중근.
그쵸? <laughs> 맞습니까, 여러분? 이제 중근이라 그러면 중근은 실근이야, 허근이야? 실근이 몇 개다? 실근이 한 개란 말입니다, 여러분. 알겠습니까? 좋아요. 자, 여러분 얘가 0보다 크면 어때요, 여러분? 0보다 크면 어떻습니까? 예, 실근이 몇 개입니까? 실근이 두 개죠? 실근이 두 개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얘 둘을 묶어서 뭡니까? 얘 둘은 실근을 가지는 겁니다. 자, 판별식에서 실근을 가지고 건 뭡니까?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겁니다. 실근이 두 개만 D가 0보다 크지만요. 실근을 가질 조건은 뭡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죠. 자, 세 번째 공식 뭡니까? 이거 오늘 이거 배워요. 뭡니까? 예, 근과 뭡니까? 계수의 뭡니까? 예, relationship, 관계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여주죠. 선생님 물어봅니다. 자, 소희야, 2차 방정식 근이 몇 개 나와?
What?
근이 몇 개 나와? 2차 방정식 몇 개?
Yeah.
네, 2. 좋습니다. 자, 선생님이 하나의 근을 알파라고요. 또 하나의 근을 베타라 합니다. 여러분, 두 근을 더하는 것은 뭐랑 같습니까? 우리 중딩 때 배웠죠?
A분의 B.
네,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두 근을 곱한 건 뭐랑 같습니까?
A분의 C.
A분의 C. 여러분, 이건요, 인간 중딩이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거였죠. 근데 얘를 가지고 뭐 합니까? 선생님들이 장난친다는 거야. 쪼물딱쪼물딱 건다는 겁니다. 선생님 물어보죠, 여러분. 얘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구할 수 있어, 없어요? 구할 수 있죠. 공식 뭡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지. 그죠, 여러분? 이 값에게 넣으면 되고 이 값에게 넣으면 얘 구할 수 있다, 없다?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웬만한 거 다 구해요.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뭡니까? 오늘 근과 계수의 관계에 대해서 배운다. 여러분, 왜 이름이 근과 계수의 관계입니까? 얘가 근이죠. 근 두 개 더한 것은 뭡니까? 계수는 마이너스 a분의 b하고 똑같다. 곱한 것은 a분의 c랑 똑같다. 그쵸? 그런 겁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문제는요, 133페이지에 893번을 푼대요. 자, 앞으로 우리 수업 방식 이렇게 합니다. 대표 유형 선생님 먼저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 뒤에 있는 문제 하나씩 풀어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숙제로 집에서 해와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시간에 어려운 거 풀어보고 수업 들어갈 거예요. 자, 먼저 893번 풀어보십시오.
853번. 또 나서 선생님.
자, 그럼 문제 풀어봅시다. 자, 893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2차 방정식인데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가 나와 있죠. 맞습니까? 근데 뭘 구하라 했습니까?
뭐다? <laughs> 녹화하고 있지 않아요?
헤어스타일만 웃긴 줄 알았더니 뭐야? 여드름 터졌어? 아, 괜찮아요. 긴급 상황입니다. 여드름 터지면요, 긴급 상황이야. 충분히 이해합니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괜찮아요.
재밌다.
여드름 터져서 그냥 황당한 게 뭐냐면요, 앞산 얼굴 튀는 거죠. 그게 제일 황당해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 893번 풉니다.
아, 나 아까 너무 뻔했다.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나와 있죠. 여러분 보세요. 그런데 두 근의 알파의 3승과 좋아요.
저 0 나왔어요.
베타의 3승을 더하라고 했죠. 여러분 이건요, 알파를 따로 구하고 베타를 따로 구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뭡니까? 근과 계수 관계를 물어보는 거예요. 선생님 물어봅니다. 여러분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라 합니까? 마이너스 하고 a분의 c죠. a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 나와요.
3이고요. b죠, b. 네, 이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6 나오죠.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얘는 답이 2가 나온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여러분? 자, 알파 베타는 뭐 나옵니까, 여러분?
마이너스, 3분의 4.
예, 3분의 4가 되죠. 예, 조금 모양이 예쁘진 않습니다. 자, 얘 두 개를 알고 있죠? 선생님 물어봅니다, 여러분. 얘 두 개를 가지고 얘를 만들 수 있어, 없어? 네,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굳이 공식을 외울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원래 공식 하나 하고 있죠? 뭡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의 3승은 뭐랑 같습니까? 알파의 3승 더하기 베타의 3승 더하기 3의 알파 베타에 가로치고 알파 더하기 베타라 하고 있죠, 여러분. 굳이 이 공식을 변형시킨 게 이건데, 그럴 필요 없어요. 맞죠, 여러분? 여기다 뭐 합니까? 숫자를 그냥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뭘 알고 싶은 거예요? 이 모양은 얘를 말하는 거죠. 맞습니까?
네.
선생님 물어보죠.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 나옵니까?
2요.
예, 2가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이 할 일은요, 모든 알파 더하기 베타 대신에 뭘 쓰면 된다? 그냥 숫자 2를 쓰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좋아요. 자, 선생님 물어보죠. 알파 베타 뭐 나옵니까?
3분의 4.
3분의 4 나오죠. 이게 뭡니까?
0이요.
얘가 3분의 4라는 겁니다. 자, 그럼 계산해보죠. 2의 3승은 8 나옵니다. 8은 네모 더하기 사라지죠. 얼마 나옵니까? 곱하니까 8 나온다는 거죠. 얘는 0이 나와야 된다. 그러므로 얘 값은 0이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선생님 알겠냐? 진짜 알겠어? 삼승 공식 활용하는 거고요. 선생님이요, 또 하나 물어봅니다, 여러분. 얘 말고 얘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도 한번 구해보세요. 이거 좀 구해봐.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이거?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쵸? 이게 얼마나 나오죠? 이게 2가 나옵니다. 2의 제곱은 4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뭡니까? 2 곱하기 얼마예요? 네, 3분의 4가 되겠죠? 해보면 얼마 나옵니까? 얘는 3분의 8이죠? 얘 통분합시다. 3분의 얼마입니까? 12가 되겠죠? 빼니까 얼마 나옵니까? 3분의 4가 나온다. 아시겠죠? 이런 것을 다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894번 풀어보십시오.
3분의 0. 그러니까 나왔어요.
아니에요. 자, 여러분 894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
조용히 보세요. 여러분 2차 방정식 나왔죠? 두 근이 알파 베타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얘를 딱 보면 뭡니까? 마치 뭐예요? 곱셈 공식 변형시킨 거죠?
네.
맞습니까? 그럼 뭘 이용한다? 무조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는 겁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 나옵니까?
그럼 어떻게 하냐면요. 알파 더하기 베타는 무조건 부호로 바꿔요. 그 다음에 분모죠. 여기 2가 분모로 오고요. 마3이 분자로 오는 겁니다. 승혁이가 얼마라고 이게? 2분의 3인 거야. 알겠습니까? 여러분 두 근 곱하면 뭐 나옵니까? 곱하면 어때요? A분의 C죠. 2분의 4입니다. 맞습니까? 얼마 나와요? 2가 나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얘는요. 얘는 무조건 얘와 얘로 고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돼? 여러분 일단 제곱이 있죠. 그럼 뭐 하면 됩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여러분 원래 얘는 뭐예요? 얘는 알파의 제곱 더하기 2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죠. 맞습니까? 여기서 뭘 빼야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나오죠?
아, 3이요.
네, 마3 알파 베타라는 겁니다. 여기서 3 알파 베타를 빼야지 여기서 마이너스 나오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공식을 이렇게 쓰면 되겠다. 여러분 할 일이 뭐예요? 얘 대신에 뭘 쓰면 돼? 2분의 3을 쓰면 되겠다. 자, 이 대신에 뭘 쓴다고요? 네, 2분의 3을 쓴다. 자, 알파 베타 뭡니까? 2죠. 뭡니까? 예, 여기다 곱하기 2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나옵니까? 4분의 9에서 마이너스 6이죠. 여러분 마이너스 6이라는 것은 4분의 얼마입니까? 24라는 거죠. 빼니까 뭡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고요. 네, 얼마나 나옵니까? 마이너스 4분의 15가 나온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런 거 절대로 알파 따로 베타 따로 구하는 거 아니야. 식을 변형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895번 봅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아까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문제예요. 자, 보세요. 2차 방정식 나왔죠? 봐봐. 2차 방정식 근 몇 개 나온다고? 두 개입니다. 하나가 알파, 또 하나 베타입니다. 근데요, 두 근을 더한 거 있죠? 두 근을 더한 것은 뭐랑 같다고? 여기 있는 숫자가 분모로 옵니다. 알겠어? 또 가운데 있는 숫자가 어디로 와? 분자로 옵니다. 그리고 부호를 바꾼다 그랬죠? 얼마 나옵니까, 이거? 마마니까 플러스 5 나오는 겁니다. 알겠어? 자, 두 근의 곱은요, 뭐랑 같냐면요, 여기 있는 숫자가 분모로 가고요, 여기 있는 숫자가 분자로 갑니다. 얼마입니까? 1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할 일 딱 하나예요. 뭡니까? 얘를 구하라고 했지. 얘를 결국에 뭘로 표현해야 돼? 알파 더하기 베타와 알파 베타로 표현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선생님 물어볼게요. 루트 알파를 어떻게 해야지 알파 나옵니까?
이것도 똑같이 곱해요.
루트 알파에다가 뭘 하면 알파 나옵니까? 제곱이죠. 맞습니까? 선생님이 얘를 x라 할게요. 왜냐면 이거 식 좀 변형할 때 모양이 좀 복잡합니다. 얘 x입니다. 우리는 결국 x 구하면 되는 거지. 맞습니까? 자, 선생님이요, 양변을 제곱합니다. 왜 제곱하냐고요? 얘랑 얘랑 모양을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하게 고치기 위해서입니다. 자, 제곱했죠. 얼마 나옵니까? 알파죠. 얼마 나옵니까? 베타죠. 더하기 2 루트 알파 베타가 얼마 나옵니까? X의 제곱 나오는 겁니다. 맞습니까? 나왔네 이제. 얼마입니까 이거? 이게 얼마 나옵니까? 5가 나오죠.
아,
그쵸? 이거 얼마 나옵니까? 1 나오죠. 여러분 루트 1은 얼마예요? 그냥 1이에요. 그럼 얼마 나옵니까? 이거 7이죠. 뭐가? X의 제곱이. 그럼 여러분 x는 얼마 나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입니다. 맞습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루트 7이었어. 근데 여러분 주의할 게 있죠? 답은 둘 중에 하나야. 플러스 루트 7입니까? 마이너스 루트 7입니까? 태균이 플러스 루트 7이야? 마이너스 루트 7이야? 그 이유는?
여기 다 근이 다 양수.
네, 여러분 중요한 거죠? 얘 양수입니다. 얘 양수죠? 두 개 양수인데 음수 나올 수 있어 없어? 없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답은 얼마입니까? X는 얘는 루트 7이 나온다. 알겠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풀 수 있어야 돼요. 네, 4번입니다. 자, 897번 문제 보겠습니다. 여러분, 2차 방정식이 있죠? 한 근이 뭐라 했어? 알파, 또 한 근이 베타라 했습니다. 여러분 잡으세요. 이거 나왔지? 공식 뭐 만든다고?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 나옵니까? 해봐, 승영아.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 나오냐? 두 근의 합. 1분의 부호 바꿔서 3a-2. 맞죠? 오, 좋아요. 내가 다 말했죠? 네. 자, 두 근의 곱 얼마 나옵니까? 두 근의 곱 1분의 1. 어우, 훌륭합니다. 드디어 인간에 가까워지고 있군요. 좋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걸 풀기 앞서서 얘 모양을 보자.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잘 보면 뭡니까, 여러분? X 대신에 알파가 들어가 있죠? 맞습니까? 또 모양이 똑같지는 않지만 또 알파가 들어가 있죠. 뭔 뜻일까? 여러분 이겁니다. 한 근이 알파랬죠? 여러분 한 근이 알파라는 건요, X가 알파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X 대신에 알파 넣어도 이 식 성립할까 안 할까? 한다라는 거죠. 봐봐. 선생님 X 대신에 알파 넣었습니다. 그럼 알파의 제곱이죠. 맞습니까? 이거 전개한다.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3의 A 알파. 또 뭐 나옵니까? 마마 뿌리니까 플러스 2 알파 더하기 1이 얼마 나옵니까? 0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보시면요, 얘랑 얘랑 어때요? 모양이 완전히 흡사하죠? 맞습니까? 뭐예요? 여기에서 2알파가 사라진 거죠? 그게 이겁니다. 그럼 2알파 어떻게 하면 돼? 넘겨보세요. 넘겨봅니까? 마이너스 2알파입니다. 여러분 뭐예요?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3알파, 3A알파 더하기 1은 뭐랑 같다고? 마이너스 2a라는 겁니다. 얘들은 알겠어? 좋아요. 그러면 오빠가 이거 대신에 뭐 쓴다고요? 마이너스 2a를 쓰겠다. 아, 이게 알파죠. <laughs> 돼, 안 돼? 돼, 안 돼? 된다는 겁니다. 상관없죠. 마찬가지 여러분. 이거 똑같죠? 그지? X 대신 뭐 나온 거야? 베타 나온 거야. 또 만들어봐? 아허이. 그죠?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3a 베타 플러스 a 베타 플러스 2는 0인데 얘만 넘기니까 마이너스 2 베타라는 겁니다. 얘가 뭐다?
마이너스 2 베타. 곱하면 얼마 나옵니까? 곱하라 했죠? 플러스 4가 되고 알파 베타 나오죠? 여러분 이거 얼마입니까? 1이죠? 답은 4가 나온다는 겁니다. 결국에 뭘 이용했다?
베타도 알파로 바뀐 거예요?
아, 이거 저 또 한 개의 베타잖아. 근데 또 여기 베타 나온 겁니다. 그래도 이 식 성립합니까? 알겠죠? 여러분 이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눈치껏 풀어야 돼요. 898번 풀어보십시오. 자, 여러분 그 다음 문제 갑니다. 898번이에요. 봐봐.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7은 0이다. 여러분 뭡니까? 2차 방정식이죠. 얘지? 그치? 한 근이 알파고 또 한 근이 베타를 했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알파의 제곱 플러스 4베타로 나왔죠. 그치? 뭔 뜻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눈치껏 해보면 뭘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알파를 넣으면 성립해 안 해? 하죠? 그럼 뭐 나옵니까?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플러스 7은 0이 나오죠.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어때요? 모양이 4도 나오고 거의 비슷한데 알파 대신에 플러스가 들어가, 뭐, 마이너스 대신에 플러스고요. 알파 대신에 베타 들어가 있죠. 그게 무슨 의미일까? 여러분 이 의미를 알아야 돼요. 봐봐. 선생님이요. 알파의 제곱을 물어봅니다. 왜? 얘만 따로 구해보자. 얘는 사실 뭐랑 같아? 넘겨보면
4알파.
4알파 마이너스 7이라는 겁니다. 맞아요. 다 끝났어 이제. 왠지 알아?
왜 마이너스 4B예요?
여러분 뭐합니까? 얘 대신에 뭐 쓰면 돼요? 4알파하고 마이너스 7을 더하면 되겠죠. 이제 보입니까? 알파의 제곱은 4알파에서 7을 뺀 거와 똑같아요. 맞나요? 봐봐. 이게 뭐예요? 4로 묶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죠. 그리고 뭐 하면 된다? 마이너스 7. 쌤 물어보죠.
딴 거는요.
네, 두 근의 합 얼마 나옵니까? 4 나오죠. 그쵸? 이게 뭐라고? 4라는 겁니다.
딴 건 그렇게 안 보여. 이건 그렇게 보여.
네, 이 문제 좀 어려운 문제예요.
아, 너무.
좀 특이한 문제입니다. 이거 얼마입니까? 4, 4, 16, 마이너스 7이니까 답은 얼마 나와요? 9가 나온다. 여러분 이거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눈치가 빨라야 됩니다, 여러분. 출제자가 말을 굉장히 꼬고 있죠? 얘가 뭔 말을 하는지 이해를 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한다. 얘도 분명히 뭐였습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푸는데 한 번에 안 보이죠? 한 번에 안 보이니까 뭐합니까? 식을 변형을 잘해야 된다. 여러분 이런 문제는요, 한 번에 안 풀립니다. 한 5분 정도는 잡고 풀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답 보면 되게 쉬워. 근데 풀려고 하면 너무 어렵죠?
자, 여러분 문제는 900번이 되겠습니다. 자, 900번 문제를 볼까요? 또 2차 방정식이 나왔죠? 그쵸, 여러분? 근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두 근의 비가 1대 4라 그랬죠? 여러분 맞습니까? 두 근의 비가 1대 3은 여러분 선생님 물어볼게요. 하나의 근이 알파라면은 또 다른 근을 얼마나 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베타 하지 마시고요. 뭡니까? 4알파로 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문자를 새로 만들지 않고서도 이 말을 충분히 반영시킨 거죠. 맞습니까? 선생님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봐봐. 근과 계수 관계를 한번 사용해야겠죠. 자, 두 개 더 얼마나 나옵니까? 두 개 더하면 더하기 알파 더하기 4알파는 뭐랑 같아요? 이게 부호로 바꿔서 5에 가로치고 n-1 쓸 수 있겠죠. 맞습니까? 자, 두 근의 곱 얼마나 나옵니까? 알파 곱하기 4알파가 되겠죠? 얘 얼마나 나옵니까? 1분의 얼마나요? 네, 마이너스 16m이 나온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요. 자, 식을 정리해보면 여러분 뭡니까? 뭔가 규칙이 나올 것이다. 자, 이거 하면 얼마나 나옵니까? 5알파는 5의 n-1 나오죠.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5로 나누니까 알파는 n-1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런 결론이 나왔죠? 우린 뭘 구하랬어? m을 구하랬지. 그럼 뭐야? 모든 알파 대신에 뭐 넣으면 됩니까? n- 넣으면 되는 거예요. 자, 뭡니까? 이거 둘 곱하니까 4의 알파의 제곱이 되겠죠. 자, 4가 나눠지고요. 16은 뭐가 됩니까? 예, 4가 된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알파 대신 뭐 넣으면 됩니까? 가로치고 n-1 넣으면 된다는 거죠. 자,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거 뭐예요? m에 관한 2차 방정식이죠. 이거 풀어주면 되겠죠. 이거 얼마나 나옵니까? m제곱 마이너스 2m 얼마입니까? 플러스 1은 마이너스 4m이 되죠. 넘겨볼까요? 자, 넘기면 플러스 4m이니까 더하니까 얼마나 나옵니까? 예, 플러스 2m이 되고 는 0 나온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근데 얘는 뭐랑 같아요? 완전 제곱식이죠. m 플러스 1의 제곱이 된다. M 플러스 1의 제곱이 0입니다. 그럼 뭐예요? 얘가 0이란 말이죠. m이 얼마입니까?
0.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아시겠죠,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정리한다, 여러분. 여러분 어때요? 가면 갈수록 어떻습니까? 잘 안 보이죠? 근과 계수 관계를 사용된 것이 잘 안 보입니다. 그래도 사용할 수 있어야 돼. 아시겠죠? 두 근을 알파랑 4알파 설정하고 두 근을 더한 거, 곱한 거 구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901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또 볼까요? 2차 방정식 나와 있죠? 얘는 0입니다. 자, 근데 한 근이 다른 근의 제곱과 같다 그랬죠? 자, 두 근이 나와 있는데 친절하게 또 한 근에 대해서 설명 나와 있죠? 한 근을 선생님이 알파라고 하면은 또 한 근은 뭡니까? 이거의 제곱이라는 거죠. 네, 알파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보시죠. 자, 두 근을 알고 있죠? 더하면 얼마 나옵니까? 두 근의 합은 뭐랑 같죠?
얼마 나와요? 부호 바꿔서 2분의 얼마 나옵니까? 3a가 나오겠죠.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알파랑 a 달라요. 그쵸? 자, 두 근의 곱 얼마 나옵니까? 알파의 3승이 나오죠. 이건 뭐랑 같습니까? 2분의 16이니까 네, 8이 나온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때 여러분 a 값을 물어봤죠? 자, 보세요. 알파의 3승이 8이라 했죠. 얼마입니까? 8이란 것은 사실 알고 보면은 2의 3승이에요. 그럼 알파는 얼마입니까? 네, 알파가 2라는 것을 네, 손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자, 알파가 2니까 얘 뭡니까? 2 더하기 4가 되겠죠. 얘 6이 나오죠? 그럼 뭡니까? 정리하니까 6은 2분의 3a랑 같다 했죠. 나누니까 얘 얼마 나옵니까? 3 나누니까 2가 되고 2를 곱하니까 4 나오죠? A는 4가 나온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 중요한 건 뭡니까? 딱 이 문제 봤을 때 근거와 계수 관계 잘 안 보입니다. 안 보여도 시험에서 잘 나오기 때문에 중요한 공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Push me, and then just touch me, till I.